내가 요 며칠 사이에 레슨을 하면서 이제 공통적인 거를 봤어. 로테이션을 잘하는 분들과 로테이션이 상대적으로 좀 안 되는 분들, 그 차이를 내가 계속 보고 있었어. 보고 있는데 그분들이 로테이션이 안 되는 게 아니야. 돌아. 그러니까 힙 골반이 뭐 예를 들면 임팩트 때 다 한 예를 들면 45도를 다 두 분 다 돌아. 두 분류가. 근데 한 분류는 이렇게 돌고 약간 이렇게 돌고 한 분류는 이렇게 잘 돌아.
익스텐션이 먼저 되시고,
그래서 내가 이제 그분들하고 얘기를 해봐. 이렇게 되는 분들하고. 그러면은 아 너무 어려워요 그러는 거야. 회전이 너무 어렵대. 그리고 이제 다른 분류의 분들하고 보면은 이제 프로님 완전 이해했어요. 뒤로 뒤로 하는 거 완전 이해해서 이제 턴이 너무, 너무 이제 심플해졌대. 그래서 근데 왜 두 분류가 다 같은 레슨을 받았고 나한테, 근데 왜 이분들은 되고 이분들 안 될까가 나 너무 궁금했던 거야. 그래서 내가 그 회원님들하고 얘기를 많이 해봐. 자꾸 여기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나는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건데 아마추어 회원님들은 나랑 아예 반대로 생각하는 게 있었던 거야.
그러니까는 그게 잘 안 되신 분들은
안 되시는 분들은 나는 당연히 나도 의아하고 이분들도 의아한 거야. 왜냐면 나는 당연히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 거지. 다 알고 있었을 거라고. 그게 뭐였냐면 타겟이었어.
타겟?
에이밍하고 관련이 있어, 이 얘기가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공이 이렇게 있어. Alignment랑도 이게 관련이 있더라고. 공이 있어서 내가 뒤에서 직후방에서 딱 이걸 그어봐, 이렇게. 그러면 대충 이렇게 그어서 또 보잖아. 그러면 얘네는 내 공이 나가는 라인, 레일이야. 이해돼? 그래서 쭉 가서 이 레일이 아마 내 타겟하고 만나겠지? 이쯤이 내 타겟인 거잖아. 내가 이제 그 회원님들하고 이제 얘기를 해본 거야. 회원님이 잘 돌아. 잘 도는 양은 많은데 자꾸 익스텐션으로 도니까. 그 내가 왜 얘기를 해봤냐 했더니, 자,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.
너 변프로.
나. 근데 나는 다른 분들도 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. 자,
이거 필요해?
아니 없어도 돼. 공은 여기 있어. 그리고 대충 난 여기 서 있거든. 이해돼?
응.
근데 골프가 사격하고 다른 점이, 사격은 내가 타겟 라인에서 총을 내 여기 같이 서 있잖아. 이렇게 같은 라인에서 사격을 하게 돼 있잖아.
응.
근데 골프라는 거는 희한하게 사격으로 따지면 이렇게 총을 쏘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야.
그치. 맞아.
그러니까 본능적으로 자꾸 사람들은 내 타겟을 보더라고, 저기를. 그지?
응. 타겟을 보겠지, 당연히.
거기까지 보겠지.
응.
그러니까 얼리 익스텐션을 하더라고.
오.
그게 무슨 얘기였냐면 나는 어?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, 아마추어 분들은. 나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거든.
응.
그래서 근데 이거는 이제 내 공이 지나갈 타겟으로 향하는 이제 기찻길인 거고, 나는 이쪽 기찻길에 서 있잖아.
타겟, 응? 응.
그럼 나는 내 레일은 어디냐면, 내 레일은 목표가 여기거든.
몸에.
이 레일은 저기를 향하고 있는 거고, 사실 이 레일은 저기를 향하고 있는 거잖아.
응.
근데 난 정말 아마추어 분들 그렇게 생각할 거라 생각했단 말이야, 당연히. 그러니까 이분들한테 내가 들어봤더니, 프로님 이렇게 서서 내 공이 나갈 라인, 이 레일이 라인이 여긴데 타겟이 저기니까 자기 거기를 의식하고 있다는 거야, 본인들은.
응. 응.
그래서 돌다 보니 이렇게 다 돌아졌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.
배꼽 방에 타겟을 보는구나.
타겟을 본 거야. 그래서 나는 되게 깜짝 놀란 거지.
음.
이분들은 잘 돈 건 맞잖아.
응.
근데 저길 보고 돌고 있는 거야, 지금. 같은 45도를 돌아도 저기를 보고 돌고 있더라고. 근데 나처럼 알고 있는 분들은 저기를 의식 자체를 안 하거든? 왜냐면, 자, 얘는 얘라고 놓고 그냥 우리가 채를 놨어. 채를 놓고 내가 몸을 섰어. 그리고 나한테 그냥 이 안에서 회전 운동을 해보자고 하면, 예를 들면 내가 백스윙을 해갖고 난 이 레일에서 내가 90도면 어디야? 얘를 보고 있어야 되는 거야.
타겟. 그치. 어.
나의 배꼽에 가리킬 곳은 타겟이 아니고 난 얘여야 돼.
몸의 타겟.
몸의 타겟이. 왜냐면 나는 이 레일에 있잖아, 지금.
그치.
여기서 나한테 내가 뭐를 봤냐면 되게 재밌는 게, 우양 우 해보세요 하면 사람들이 이렇게 우양을 하시더라.
응.
좌양 좌 해보세요 하면 자꾸 저렇게 해. 왜 저러신지 모르겠는 거야. 좌양 좌 해보세요 그러면 이래 자꾸. 왜 그렇게 하시는 거야 했더니 타겟을 보시는 거라는 거야.
응.
근데 난 이 라인에서 내가 좌양 좌면 여기여야 되지.
그치, 그치.
이러면 잘 돌 수 있는데, 그러니까 이게 생각이 이분들을 막고 있더라고, 되게 저쪽으로.
그럴 수 있어. 나 많은 생각이 그걸 크게 신경 못 쓰고 있을 것 같아.
봤어? 아, 그래?
어, 내가 봤을 때.
그래서 내가 이제 그 회원님들한테, 아, 그럴 수도 있겠군요.
응, 응.
나는 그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, 회원님. 왜냐면 나는 내 몸의 회전의 기준을 여기로 잡아놨기 때문에 내 몸의 구심축이 난 지금 여기에 있거든? 그럼 난 이 축에서 회전을 해서 나한테 왼쪽을 봐봐 그러면 나는 여기를 보려고 노력하지, 저기를 본 거는 나한테는 45도밖에 안 도는 생각이거든.
응. 맞아, 맞아. 응, 응.
그러니까 내가 드릴을 할 때, 이것도 내가 드릴 시켜봤어. 이 포스트 임팩트를 만들어 보세요 했을 때 저기를 타겟으로 잡는 분들은 자꾸 이렇게 하시더라고.
자꾸 이렇게 돌아도 여기를 안 돌리고 이렇게 돌고
미는 게 더 많아지는 거지.
저쪽이니까. 왜냐면 근데 내가 우리는 어찌됐든 이 트레일, 이 레인 안에 있으니까 여기 기준점으로 회원님이 돌려보세요 하면 이제 회원님들 배꼽을 저길 보기 시작하시는 거야. 이랬더니 아 이제 또 뒤에 뒤에가 이해되신다는 분들이 계시는 거야. 그냥 뒤에 뒤에로 이해하셨던 분도 있는데 이렇게 생각을 안 한 분들은 회전해보세요 하면 자꾸 저기 기준으로 회전을 하니까 돌아 있어도 왼쪽 엉덩이가 자꾸 나와 있는 거야. 근데 같은 90도라도 이제 내 회전 그 타겟이 저기가 아니고 여기가 된 거잖아. 이 레일에 여기가 된 거잖아. 그러니까 회원님들이 시선은 여기를 봐도 이제 배꼽은 내가 서 있는 라인 쪽에 배꼽을 돌리시니까는 이제 뒤로 딱 side bend가 딱 잘 되시더라고 이렇게. 그래가지고 요거를 한번,
이제 몸의 타겟 라인을 정해놓고 하면 훨씬 더 편하겠네.
근데 이건 상상을 나는 당연히 알고 있을 거라 생각했어. 아마추어 분들도. 근데 내가 이거를 레슨하면서 몇 명한테 물어봤는데 알고 계셨던 분들이 만약에 10분 중에 2분밖에 안 돼.
그럴 것 같은데?
나머지는 다 저기더라고.
나도 빨리 <laughs> 연습장 가서 해야 될 것 같은데?
아, 그래?
나도 좋은, 난 지금 좀 이거 좀, 나도 확실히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딱 들었어, 이제.
아, 그래?
몸을?
여기를 기준을 안 삼으니까.
그것 또한 기준을 생각한 건 아닌데, 몸의 기준을 내가 생각 아예 안 하고 있었던 것 같아.
그러니까 이런 거 같아. 내가 사람들한테 여기서 회전이요 하면 자꾸 사람들이 저기를 보려고 하면서 잘 돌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찌 보면 이 레일에서 나를 보면은 나는 저기를 같은 45도를 돌았어도 내 배꼽이 얘 쪽을 기준을 타겟을 잡아서 회전을 했어야. 봐봐. 같은 45도라도 얘를 기준 잡은 사람과 쟤를 기준 잡은 사람은 45도는 되게 달라.
달라. 딱 봐도 달라 보이네.
이게 다르지? 그래서 내가 요것도 나랑은 다르게 생각하셨구나. 그래서 알고 계시면은 좋을 것 같다는 거지.
요거는 크게 신경 안 썼는데 이걸 몸의 타겟을 정해고 치면 확실히 조금 로테이션 잘 될 것 같아.
로테이션에 대해서. 훨씬 훨씬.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딱 알려드려서 내 몸은 저쪽에 타겟 라인 회전축이 아니고 저기입니다라고 했더니 회원님들이 훨씬 이제는 저길 보면 돌라고 하는 게 아니고 시선은 여기더라도 내 몸의 기준점은 저기가 돼버리니까 이렇게 뒤로 딱 잘 열더라고 이렇게.
응, 내가 Good. 이게 대박.
그러니까 이게 레슨 하다 보면 느끼는 게 프로들, 나는 프로잖아. 어릴 때부터 골프 쳤잖아. 그러니까 내가 가끔은 회원님들을 너무 과대평가해.
다 알고 너가 아니까 알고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.
너무 막 다 알 거라 생각을 하는 건데 의외에 모르는 것들이 되게 많아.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체크를 하시면서 해보면은 회전, 그러니까 얼리 익스텐션은 좀 고칠 수 있는 방법일 수도 있어. 어렵게 고치지 않고. 그러니까 가끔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. 공이라는 아이와 공이라는 아이의 레인은 1번 레인, 어?
응. 응.
나 2번 레인, 3번 레인이잖아.
응.
100m 달리기를 하면. 그럼 우리는 몇 번 레인에 있는 거야?
3번.
3번 레인에 있어. 100m 달리기는 딴 사람의 레인을 침범하면 탈락이야.
응.
알지?
응.
그렇잖아.
그러니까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공하고 나하고 절로 땅 하고 달려야 돼. 그럼 우리 달릴 때 어디 봐야 돼?
목표 방향.
나는 이 레인만 보고 달려야 되는 거야.
그치, 그치.
우리 옛날에 이게 옛날에 뭐 했던 기억이 있는데 백스윙을 하고 바톤 터치 잡아서 우리는 어디로 달려야 돼 지금?
맞아. 로테이션 할 때 너가 바톤 터치 할 때.
이쪽으로 달려야 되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골프는 사람들이 자꾸 타겟을 절로 잡아놓으니까 준비 땅 하면 갑자기 절로 달리는 거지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래서 자꾸 회전을 해도 저쪽으로 이렇게 나오셨던 것 같아.
타겟 방향 쪽으로.
그래서 내가 그분들한테도 똑같이 얘기한 게 우리는 이 레일로만 달리기를 하셔야 되니까 자, 백스윙하고 바톤 받았고 달리면 이쪽으로 튀어나가라고 이렇게. 그러니까 그런 상상을 한번 하면서 이렇게 좀 놓고 하셔도 괜찮아. 그래서 연습장에서 스틱 놓고 이렇게 얘 무시하고 내가 그냥 이 레일에서 돌 때 내가 어디를 보는지를 체크해보면 저쪽보다는 이쪽이어야 된다는 거야.
내 몸의 타겟 방향 쪽으로.
여기를 항상 생각을 해주셔야 돼.
Very very good.
여긴 좀 소리가 울리는구나, 저기보다.